이번 장에는 ai 도입에 따른 고용시장 전망과 정책 과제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흔해진 태블릿 주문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의 출처는 어디일까요? 한국이 아닌 싱가포르의 식당입니다. 그리고 촬영 시기는 더 놀랍게도 이천십칠 년입니다. 당시 국내 잡지에 이색적인 해외 사례로 소개된 사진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코로나를 계기로 급속하게 보급되어서 지금은 일반화됐습니다. 물론 주문을 받았던 종업원의 일자리는 줄었습니다. 다음 장의 사진은 무엇일까요? 소위 에이지브이라고 하는 무인 자동 운반 장치입니다. 이것도 아마존 쿠팡과 같은 물류기업의 경쟁으로 그 도입이 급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인건비 절감은 물론입니다. 이제 ai 도입에 따른 고용시장의 전망을 네 가지 꼭지로 나누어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ai 기술 진전과 사회적 수용성, 두 번째는 조직 업무 방식 그 자체에 대한 변화, 세 번째는 취업 시장에 예견되는 변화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정리고요. 마지막은 일하는 방식에 대한 변화인데 아마 다음 장에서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인데요. The Economic Times라는 곳에 지난해 팔월에 보도된 문구를 발췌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를 지적하고 싶은데요. 챗지피티나 바드 같은 에이아이가 글쓰기, 요약, 반복적인 컨텐츠 작-, 작업을 대체했다는 것이 매우 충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로 인한 일자리 상실은 여러 가지 복합적 요인이 좌우할 것이라는 어떤 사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ai 기술의 진전과 사회적 수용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챗지피티가 들어오면서 일반 문서 작성, 외국어 통번역에 대한 대체 가능성이 사람들도 심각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키오스크 도입으로 식당에서의 서빙업이 상당 부분 대체가 됐습니다. 또 플랫폼 기업이 등장함에 따라 오프라인의 소매 유통업의 변화가 일어나고 전통적 은행 업무도 카뱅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상당 부분 대체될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 자율주행차인데요. 사실 지금 이게 어느 정도까지 어느 속도로 도입될지는 미지수지만 제대로 도입만 된다면 운송업에서 상당 부분 대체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한 위협을 느끼고 있지만 사실은 숨겨진 고려해야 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ai 기술의 발전 속도입니다. 향후 발전 속도와 방향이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ai 기술을 도입하려는 기업들의 의사결정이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기업들은 에이아이를 그냥 도입하진 않을 겁니다. 그로 인해서 비용 절감이 획기적으로 돼야지만 도입할 것입니다. 또 그 에이아이를 통해 만들어낼 상품이 대중성과 상업성을 가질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을 때 ai 도입을 서두를 것입니다. 소위 비용 편익 분석이죠. 현 단계에서는 아직까진 그런 대규모 투자를 단행해서 수익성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는 ai 도입을 위해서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데요. 이건 기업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를 위한 자본시장 또는 은행으로부터 투자자 모집이 필요한데요. 아직까지 시장의 sentiment는 그 정도까지 달한 것 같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부 정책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기업, 여러분이 아시는 것 중에 팽, 소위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과 같은 독점 기업 출현에 대한 정부의 규제입니다. 유럽은 이미 상당폭 강하게 정부가 규제를 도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업에 종사할 코딩 관련 인력의 육성 현황입니다. 정부의 지원이 없다면 그 속도가 가속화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수용성입니다. 일자리를 잃게 될 노동자의 노사분규 가능성, 또 이들의 재취업 기회가 제공되는지 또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상품에 대해 소비자가 구매 의사가 있는지 등도 중요한 발전 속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주제인데요. 조직의 업무 방식을 예상보다는 빠르게 그리고 광범위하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코딩 업무는 물론이고요. 금융, 법률, 마케팅, 의료관리 등 다양한 영역에 이미 에이아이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관련 기사를 발췌했는데요. ai 도입으로 직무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백만 명의 개발자가 이미 GitHub, Copilot을 이용해서 코드를 생성함으로써 코드 생성 프로세스 자체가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금융, 법률 서비스업도 전문가와 ai 기반 애플리케이션 간의 협업으로 예전에 다섯에서 여섯 명이 하던 일을 이제는 혼자 처리할 수 있어서 생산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 이면에 여섯 명 중에 한 명만 고용한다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엘엘엠, 대형 언어 모델의 큰 영향 중 하나로 신규 디지털 제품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 개발자 수를 크게 줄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조선일보 기사 타이틀인데요. ai 대량 해고 현실로 구글 삼만 명 조직 대수술 착수라는 기사가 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직업의 재창조라는 책에 소개된 콜센터 직원 업무와 에이아이가 결합된 사례입니다. 통상의 콜센터 직원은 고객의 전화를 응대한 뒤에나 고객이 화가 났는지 여부를 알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자나 채팅으로 상호작용을 하더라도 이 고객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문자나 채팅에 나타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자나 채팅을 고객으로부터 받았더라도 고객의 심리 상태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영국의 식료품 배달사인 오카드 그룹은 다음과 같이 대응했다고 합니다. 구글의 ai 도구를 사용해서 고객의 언어를 분석하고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을 한 다음에 이 ai 도구를 통해서 고객의 분노, 짜증, 좌절과 관련된 그러한 고객의 패턴을 사전에 식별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객 담당자는 고객을 대면 또는 전화로 응대하기 이전에 고객이 화가 났다는 알림을 받게 되고요. 이미 화난 고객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에서 대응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매우 극적인 경우겠지만 회사를 비방했던 고객도 그 회사에 대한 강한 지지자, 프로모터로 전환시키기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다음 골드만삭스 등의 분석에 따른 건데요. 전 세계 기업 소프트웨어와 의료 금융 서비스 산업은 ai 성능 개선으로 큰 영향을 받을 거라고 합니다. 인터넷, 모바일 장치, 클라우드 컴퓨팅의 성장은 우리 사회가 작동하는 방식에 골드만삭스는 큰 혁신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정하지는 않았는데요. 유명 기술 기업이 생성형 ai 도구를 출시할 준비가 이미 되어 있고 기업 소프트웨어 부분은 차세대 혁신의 물결에 진입하고 있는 상태라고 골드만삭스는 그렇게 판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에 따른 분석인데요. ai, 머신러닝, 클라우드 컴퓨팅, 사이버 보안, 제품 관리, 프로젝트 관리, 에스엔에스 등으로 빠르게 확장되는 ai 기술에 대한 수요는 향후 십 년 이내에 십억 개의 일자리를 대폭 변화시킬 거라고 합니다. 그 결과 고용시장은 엄청난 변화가 불가피하겠죠. 다만 인공지능이 노동자를 즉각 대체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해서 안도를 하게 하는데요. 아이엘오 기구의 특성도 고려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반면에 아이비엠의 관계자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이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을 대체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관련된 투자만 순조롭게 집행된다면 에이아이로 인한 일자리 혁명은 지금 저희가 예상한 것 이상으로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투자가 제가 언급한 것처럼 급속히 이루어질지는 개인적으로는 아직은 의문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인데요. 금년 일월 얘기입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오픈 에이아이의 대표인 샘 올트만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때 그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휴먼 레벨의 에이아이가 생각보다 빨리 출현할 것이다. 그러나 이 기술이 바꿀 세상은 지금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크지는 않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근과 채찍을 다 줬는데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에이지아이라고 하는 인간과 유사한 혹은 더 높은 지능을 가진 인공지능이 곧 개발 완료됐다라는 것을 올트만은 지적을 했고요. 또 다른 방점은 지금 경제학자들이 우려하는 만큼 일자리를 대체하지는 못할 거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이 여러분은 모르지만 어마어마하다는 말을 해서 이 문구 자체가 저는 위협적으로 들렸습니다. 다음은 취업 시장에 예견되는 변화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은 반복적 일상적 작업을 자동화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작업자, 근로자들은 이제는 복잡하고 창의적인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되고요. 그래서 업무의 효율성과 생산성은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반면에 그 이면에는 다섯 명이 하던 걸 한 명이 더 잘할 테니까요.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네 명의 일자리 수요는 축소될 수도 있습니다. 업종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제조 생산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조립 라인의 작업자, 품질 보증 검사원, 기계 운용자에 대한 수요가 자동화로 감소될 수 있습니다. 운송 및 물류 부분인데요. 자율주행차가 얼마의 시기 내에 보편화될지는 의문이지만 만약 정말로 보편화된다면 택시, 트럭 운전사의 일자리는 대체될 것입니다. 그리고 로봇 자동화 도입이 지금처럼 빠른 속도로 계속 진전된다면 창고 및 화물 분류 작업자의 일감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일반 사무직인데요. 가장 보편적인 화이트 칼라의 직업이죠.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데이터 입력 업무, 기본적인 장부 처리, 일상적인 업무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사무직과 관리자는 상당폭 대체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번째는 영업을 담당하는 고객 지원 업무입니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인해서 텔레마케터, 계산원 등의 직업이 충분히 줄어들 수 있고요. 챗봇과 같은 시스템이 고객 문의의 상당 부분을 처리해 이쪽의 인력도 상당 부분 축소될 수 있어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금융 부동산업, 마케팅, 미디어 엔터테인먼트업, 마케팅, 법률 서비스, 의료업 등입니다. 해당 분야 데이터를 축적 그리고 분석하는 루틴한 일에 대한 수요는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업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융부동산업에서는요, 에이아이가 통계 데이터를 분석하고 신용도를 평가하는 데 능숙해질 것입니다. 따라서 재무분석가나 대출 담당자에 대한 수요는 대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 감정평가사 업무도 에이아이가 시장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신할 수 있어 보입니다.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인데요. 기본적인 컨텐츠나 기사 생성을 중심으로 한 작업은 현재도 이미 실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시장 시황이나 스포츠 관련 기사는 에이아이가 잘 이미 요약해서 자동화한 뒤 뉴스를 만들거나 마케팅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법률 서비스업인데요. 에이아이가 법률 문서를 효율적으로 스캔한 다음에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적인 법률 문서 검토를 수행하는 법률 보조원이나 관련자에 대한 수요는 충분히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의료업인데요. 방사성 판독 업무의 경우 에이아이가 imaging 데이터 패턴 식별을 굉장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요가 줄겠지만 결국은 결정 판단을 의사가 해야 되는데요. 이 역할은 여전히 에이아이가 대체하지 못하고 사람에 의해서 진행돼야 될 부분입니다. 다음 업종별로 여섯 번째 농업입니다. 파종, 수확과 같은 작업을 에이아이는 아니더라도 자동화 기술 로봇이 대체함에 따라 농장 근로자 수요는 계속해서 감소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건설업인데요. 반복적인 작업은 자동화를 통해서 충분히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